저는 오컬트 마니아입니다. 아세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 사바하도 그렇고 검은 사제들도 그렇고 존나 재밌게 봤어요. 근데 파묘를 보다가 엥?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게 호불호가 많이 갈려요. 자. 아, 이게 칼 작두 내가 알아보긴 했어. 솔직히 말하면 작두랑 방울 같은 거 알아봤거든요. 아, 근데 비싸더라고. 편집비까지 합치면 진짜 20만원 정도를 태워야 되는 건데, 아, 20만원 못 벌 것 같더라고. 라고 하면 아닌 것 같아서 두루마기만 잽싸게 사가지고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laughs> 알아서 편집자님이 CG로 넣어주지 않을까요? 자, <laughs> 오늘 해볼 건 뭐냐, 파묘의 간단한 리뷰, 보기 전에 어떤 지식을 알면 좋을까 같은 것들을, 그러니까 저 부속 지식들을 좀 준비를 해봤고요. 제가 이제 최대한 앞에 리뷰 부분이랑 이런 것들을 스포 없는 선에서 적었어. 근데 영화를 보신 분들은 다 공감할 거고 무슨 의미인지 아마 비슷한 얘기를 좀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러다 보니까 스포에 좀 민감하신 분들이 많이 계신데 두 가지 섹션으로 나눴습니다. 이 영화를 보기 위한 기초 지식, 영화 보고 나서 봐도 괜찮은 지식. 그렇다고 할지언정 예를 들어서 내가 조그만한 스포 같은 것도 싫으시다면 이 영화를 다 보고 난 다음에 이 컨텐츠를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최근에 핫한 영화 파묘 있었죠. 아, 이 파묘란 영화 알고 보니까 검은 사제들이랑 사바 영화를 제작하신 감독님께서 이번에 제작하신 게 파묘라고 합니다. 정재현 감독님이죠. 저는 오컬트 마니아입니다. 아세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 사바하도 그렇고 검은 사제들도 그렇고 존나 재밌게 봤어요. 근데 이 감독님의 특징이 뭐냐면은 공포라는 장르 안에 속해 있는 오컬트를 다룬 영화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공포 영화라는 게 있죠. 뭐 이렇게 갑자기 갑툭튀를 한다던가. 이 감독님 특징은 섬뜩함보다는 되게 불편해요. 그래서 그 불편함에서 오는 감정 같은 것들이 있거든요, 공포라는 게. 근데 파묘를 보다가 엥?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정확히 말하면 흐름이 바뀌죠. 카테고리가 좀 바뀌는 느낌이 듭니다. 그게 호불호가 많이 갈려요. 한마디로 정의를 하면은 육포 같은 영화예요. 입에 넣을 때는 그 맛있음을 모르는데 씹으면 씹을수록 아, 이 맛 때문에 먹는 거구나, 보는 거구나가 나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오컬트 그리고 공포라디오 마니아죠. 보는 내내 재밌게 봤어요. 왜? 나는 이제 사전 지식 같은 게 다 깔려있다 보니까 불안지고 저는 이제 밤마다 듣는 게 굿소리입니다. 굿소리, 굿하는 썰 뭐 이런 거 들어요. 디바제시카님도 많이 봤었고 쌈무이님도 많이 보고 돌비님도 보고 코비에의 공포라디오도 보고 공포라는 것에 대해서 모든 것에 다 접점에 진짜 오컬트 완전 많이 하란 말이죠. 저조차도 중간중간에 모르는 단어가 몇 가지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아예 모르는 일반인 입장 조금 재밌게 보지 못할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들어서 오늘 이 컨텐츠를 준비해봤습니다. 영화 제목인 파묘는 무슨 뜻이냐, 요거부터 먼저 알고 가면 좋겠죠? 네, 묘자리 수정하는 겁니다. 묘를 옮기거나 고쳐 묻기 위해서 무덤을 파내는 행위를 파묘라고 합니다. 경문이 뭐냐? 경문을 쉽게 말해서 주문이다. 마법사 주문. 주문서를 보고 주문을 읽잖아요, 마법사들이. 그런 걸 보고 이제 경문이라고 하면 된다. 이게 불교식으로 경문이고 카톨릭식, 기독교식으로 가면 기도문 같은 겁니다. 이 밑에 축문으로 불리는 게 있습니다. 쉴드 주문이에요.
<laughs> 표현을 지금 너무 저렴하게 하고 있나? 근데 뭐 일반 입장에서 이렇게 설명하는 게 제일 편하니까. 메이플 스토리로 따지자면은 전사 스킬 중에 파티원들 방어력 높여주는 거 그거예요. 여기까지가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굿을 할 때 필요한 것들. 지관이라는 게 있습니다. 지관이란 직업은 뭔가요? 지관이란 풍수사는 터를 잡는 사람입니다. 택지를 정한다. 묘 같은 걸 보다 보면요, 여기가 명당이네 하면서 막 이렇게 말씀하신 분들이 계셔요. 이게 뭐냐면, 아 여기다가 가게 입점하면 장사 잘 되겠네, 여기를 묘자리로 하면은 조상님이 편하게 사시겠네. 그래서 최민식님의 직업은 지관입니다. 무속 관련해가지고 정보를 볼 때 여러분들이 알아야 되는 게 있어요. 여러분들 음양오행이라는 걸 아시나요? 물, 불, 토, 금, 나무 이렇게 해서 5가지 오행. 음과 양이 있고요. 주변을 둘러싸는 오행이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우리가 주먹을 내면 가위를 이기죠. 근데 보자기한테는 지죠. 상극과 상생의 개념을 알아야 돼요. 그래야지 이 영화의 전반적인 걸 압니다. 이거는 무속 신앙의 기본 토대예요. 불이랑 상극인 건 뭐가 있을까요? 물, 금이랑 나무. 이거 왜 상극인지 모르겠어요. 몰라. <laughs> 이건 모르겠어. 나무를 도끼로 벤다 해서 토랑 금은 상극. 자, 그리고 이제 정령이란 걸 알려달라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게임하다 보면 정령의 개념이 많이 나오지 않나? 쉽게 말해서 산천초목, 산, 물, 풀, 나무 등 자연이나 무생물 따위의 여러 가지 사물에 이제 깃들어 있는 영혼으로 원시종교 숭배의 가운데 하나인 존재다. 자, 그리고 이제 또 알려드릴 게 또 나옵니다. 시간을 동양식으로 셌어요. 자축인묘 신유술의 진사오미, 우리 여러분들 들어본 적이 있죠? 이 12간지를 통해 옛날엔 시간을 나타냈습니다. 존나 어렵죠? 사극에서 들어봤죠? 사극에서 많이 나와. 11시부터 13시까지는 오시죠. 오시. 오시 전이다. 11시, 10시, 9시 오전. 오시 이후다. 오후. 그래서 우리가 흔히 말하는 오전, 오후라는 단어가 이 12간지에서 나오는 이 한자에서 파생된 단어입니다. 그리고 자정이라는 시간이 있죠. 자시 몇 시예요? 23시부터 1시, 그 가운데 24시죠. 자시의 정각이다. 24시, 12시 자정. 그래서 우리는 알게 모르게 이미 12간지를 통한 단어를 쓰고 있었다. 그럼 묘에 대해서 더 알아보겠습니다. 묘바람. 사실 이 파묘라는 행위를, 묘를 파가지고 이적하는 행위가 보통 묘바람이 난 경우가 많거든요. 예를 들어서 조상님 묘를 묻었어. 풍수지리적으로 봤을 때 명당이 아니라 쓰레기 같은 자리인 거야. 막 무덤에 물이 차고 막 나무 뿌리가 관을 건드리고 이러면은 조상님이 빡쳐요. 그래서 꿈에 나타나, 야 이 새끼야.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혹시 로또 번호라도 불러주시려고 왔나요? 장소 좀 옮겨봐봐. 불편해 죽겠어. 추워 죽겠어. 근데 말을 안 듣잖아? 아 이거 자손놈들이 말을 안 들이네. 오늘 한번 칼춤 쳐볼까? 너네 대 끊어버릴게 하고 그래 다 죽여버리고 막 교통사고 내고 병나게 하고. 이게 묘바람 났다, 산소탈 났다고 하는 거예요. 좀 쉽게 설명드리고 있는 거예요. 야 우리 조상님 저기 이사 좀 하자. 묘. 파묘를 하게 되는데 여기서 일어난 일을 가지고 다룬 영화가 파묘 영화입니다. 자, 동티라는 게 있습니다. 우리가 묘자리를 이제 이장할 때 조심해야 돼. 묘 이렇게 이장하는데 뭐 발로 차면서 에헤이 굴러가라 굴러가라, 야 싫기 싫으니까 그냥 발로 차가지고 그냥 저기다 뻥 차버려. 뭐 허락 없이 국룰을 어겼다던가 하면은 터가 티격난다고 합니다. 귀신이 노해서 재앙을 내려요. 자, 여기서 나오는 굿이 그러면은 뭐가 있냐?
대살굿이란 게 있습니다. 대충 쉽게 설명드릴게요. 뭔가 꼬롬한 의식을 치룰 때 혹은 귀신이 노했을 때, 아 제발 저 좀 살려주세요. 대신 제가 요 맛있는 뭐 돼지, 닭 요거 드리겠습니다. 자, 신님, 지금부터 제가 이제 주문을 외치고 마법을 시전을 할 건데, 아, 그 노하지 마시고 저 부정거리 좀 없애주세요. 여기 있다! 입 벌려 돼지, 뭐 족발, 뭐 보쌈. 군대식 대살굿은 김병장님 부산 오시면 풀코스 해드리겠습니다. 속임굿이란 게 있더라고요. 속임굿은 뭐냐? 내가 수명이 다 했어. 와, 이 딱 봐도 이 새끼 이제 한 일주일 안에 이제 죽어. 호랑이 띠인 나 대신 호랑이를 데리고 와서 대신 보내버리는 거야. 속이는 거야, 귀신을. 야, 요거 건들면 우리 진짜 다 죽을 것 같은데? 그러면 이 끼치는 화를 우리가 한번 속여보자. 영감굿이란 게 있습니다. 흔히 도깨비놀이라고 하는데, 사람이 아파. 근데 이거 보니까 의학적으로 검사했을 때 아무것도 없는데 갑자기 아파. 그 보통 이렇게 옛날 같은 경우에 무속적으로 봤을 때 이걸 뭐라고 하냐면 신병을 앓는다고 하거든요. 귀신이 딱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본인 영혼이랑 이렇게 겹쳐서 막 아프겠죠. 그럼 그걸 보통 이제 신병 난다 라고 합니다. 자, 신병 난 거 어떻게 고칩니까? 간단하죠. 신을 빼내면 됩니다. 우리가 생각해보자고. 아, 영감신님 저 잠깐 나와봐요. 할 얘기 있으니까. 함 나오겠냐고. 안 나오지. 내가 왜 나가? 이 몸 개 좋은데. 어? 오, 맛있는 음식을 차려. 이 음식들을 차려놓고 본인들이 귀신인 척을 해. 맛있는 음식이 있네. 야, 개 맛있겠다 맛있겠다 하면 영감님이 군침이 살살 도는데 한번 나가볼까? 그래서 빼내는 거야. 여기까지. 내가 스포 없는 선에서 알려드릴 수 있는 거는 여기까지입니다. 자, 요 정도만 알고 가면 재밌어. 이제부터 스포가 있습니다. 영화 스포 없이 보고 싶으신 분들은 나가세요. 개뜬금없이 갑자기 일본 귀신이 튀어나오죠. 일본 귀신에 김고은이 바르르르 떨어요. 막 진짜. 이건 한국 귀신하고 일본 귀신하고의 습성 차이가 좀 있는데요. 한국 귀신은 한이 많고요. 일본 귀신은 화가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한국 귀신은 협태가 돼. 협상 테이블을 깔 수가 있어. 저 에바죠. 아, 선생님 그러면은 내가 요거 요거 해드릴까 선생님 요렇게 합시다. 어때요? 요 협태가 협상 테이블이 된단 말이에요. 근데 일본 귀신은 아 선생님 하면 목 댕강. 한국 귀신을 봤을 때는 김고은님이 해결해봐야지 했는데 일본 귀신 때문에 납작 엎드린 게 이 이유 때문입니다. 영화에서 보면은 야 첩장이다 이런 소리가 납니다. 이거 첩장 무슨 뜻입니까? 관을 중첩해서 묻어버린 겁니다. 관 위에 관을 쌓은 거예요. 말이 안 되는 행위지. 한 침대에 어떻게 두 명이 누울 거면 나란히 누워야지 위에다가 눕진 않잖아요. 자, 그리고 그럼 무당 기수네라고 하던데 기수네는 무슨 뜻인가요? 여우입니다. 쉽게 말해서 여우를 일본식으로 발음하면은 키츠네인데 키츠네를 한국식으로 발음하면 기수네예요. 참외, 은어, 이거 뭐야? 무슨 설명인가요? 도깨비불처럼 나오는 그 도깨비가 다이묘, 장군이거든요, 일본에. 근데 그 장군의 캐릭터를 누구로 할까 하다가 막부시대의 초대 쇼군 도쿠가와 이에야스가 참외를 좋아한다고 합니다. 센고쿠 시대의 다이묘 오다 노부나가 은어를 좋아했대요. 도요토미 히데요시도 은어 좋아했대요. 이순신이었어. 예를 들어서 일어나자마자 야 국밥 갖고 와봐 이러겠죠. 시대적 배경이 일본 장군이기 때문에 일본 장군들이 좋아하던 음식을 따온 게 참외랑 은어라고 합니다. 여우가 범의 허리를 끊었다. 여우는 아까 말했던 음양사, 범은 한반도를 의미합니다. 한반도를 보면은 한반도를 그림으로 그리면, 동물로 그리면 범이에요. 허리를 끊었다가 뭐냐면은 주요 산맥에 쇠말뚝을 박아서 전기를 끊어버리겠다. 우리 민족이 전기를 끊는다는 명목으로 국내 명산마다 쇠말뚝을 박았다고 합니다. 음양사가 의식을 하나 치르죠. 쇠말뚝을 박는 게 아니라 이 장군을 박아버리거든요, 거기다가. 야, 근데 사람인데 어떻게 쇠말뚝 역할을 해? 그래서 그 영화를 보면 자세히 보면은 장군을 묻을 때 머리에다가인가 뼈 안에 칼을 박아서 넣어요. 그리고 관을 묻어버립니다. 쇠말뚝 이퀄 쇠 이퀄 칼. 그러면은 오니한테 이도현이 쇠로 공격하는 거는 물댐이 안 들어갔어. 최민식 배우님이 나무로 때리니까 데미지가 들어가. 왜 그런 건가요? 아까 음양오행 보여줬죠. 불이랑 상극인 거는 물이고요. 금이랑 상극인 건 나무예요. 검을 만들 때는요, 어떻게 만드냐면 쇠를 불에 굽습니다. 쇠말뚝 대용으로 박은 이 카타나가 불과 쇠의 기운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거의 상극인 물과 나무 몽둥이로 처리한 거예요. 그러니까 쇠말뚝이 약점이 젖은 나무인 이유가 이것 때문인 거야. 나무 막대에 피를 묻혔잖아. 그래서 물에 젖은 나무가 된 거죠. 그래서 마법댐이 들어간 겁니다. 오니가 이도현을 간 빼먹기, 우리 동물철권 같은 거 보면 간 빼먹기를 썼어. 근데 문신을 피해갔대. 그 문신 뭔가요? 축경. 아까 말한 쉴드 마법. 그 주문서에 있는 내용들을 몸에다가 문신으로 박아버린 거야. 자, 그리고 아까 돼지띠 인부 5명. 그러면은 무덤 할 때, 파묘할 때 왜 돼지띠 인부 5명을 데리고 왔나요? 이건 왜 돼지띠인지는 모르겠어요. 솔직히 말하면. 내가 추정컨대 아까 말했잖아요. 범 뛰어봐. 호랑이 5마리를 잡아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시체로? 돼지 5마리는 상대적으로 구하기 쉽지 않나? 그리고 토끼보단 먹을 게 많잖아, 닭이나. 그리고 돼지가 구하기도 쉽고 먹을 것도 많으니까 돼지를 대신 제물로 써야 되는데 돼지랑 띠를 맞춰야 되니 돼지띠 인부 5명을 데리고 오는 거죠. 아, 대살굿이 돼지로 해서 그런 거 아닐까요? 오! 용띠 데리고 살 수 없다. 그니까 우리 속임굿 해야 되는데 용을 어떻게 찾냐? 그러네. 그리고 말피는, 이거는 사전조사 안 했고 제가 공포라디오 들으면서 안 건데, 말피가 아마 귀신들이 싫어하는 피로 알고 있어요. 쉽게 말해서 기독교로 따지면 성수임. 흑마가 귀신을 부르고 백마가 하에서 쫓을 때 쓰는데 요즘 안 쓰죠. 아, 백마피는 쫓아낼 때, 흑마피는 귀신을 부를 때. 뭐 음양사는 설명 안 드려도 되죠. 음양사 아까 설명 안 드리긴 했는데, 한국에서 무당이라고 부르면 이제 일본에서는 이제 음양사라고 부르는데, 우리나라 무당 같은 경우에는 퇴마의 개념보다 한을 풀어주는 개념이잖아요. 그러니까 살살 달래서 없애는 거잖아. 재물도 바치고 좋아하는 것도 주고 이러면서. 근데 일본의 음양사는 퇴마의 개념이야. 귀신을 다루는 거야. 맞지? 이게 정확한 표현이야. 그래서 무당은 신을 모시지만 음양사는 귀신을 수종으로 다루는 겁니다. 정확합니다. 아, 설명 좋다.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오늘 그 파묘 관련해가지고 사전에 알고 가면 재밌게 볼 수 있는 지식, 그리고 보고 나서도 보면 재밌을 것 같은 지식들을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영상 보러 들어오신 분들이 스포 안 당하고 싶은데 댓글 때문에 스포 당할 수 있으니까 댓글에 절대 스포성 댓글 달아주지 마시고 우리만의 어떤 그 비밀 언어로 소통을 합시다. 약간 좀 되게 돌려 돌려서 말해서. 알겠죠?